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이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자, 요즘 시바이누가 굉장히 많이 눌렸었죠. 근데 그거에 더해 요즘 너무 잠잠해졌습니다. 성장한 시바견처럼 옛날 애기 때의 모습, 막 활발했던 모습이 지금 보여지지 않는데요. 하지만 비트의 파동이 올 때마다 좀 큰 인기를 보여주면서 아직까지 확실한 인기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바이누 보도록 할 거고요. 나는 좀 더 남들보다 좀 더 딥하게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 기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보시면은 어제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24시간 동안 이 시가총액이 많이 급증했다고 하는데요. 이들 중 시가총액이 무거운 쪽에 속하는 우리 시바이누는 다른 솔라나 밈코인과는 다르게 크게 상승이 나와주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밈코인들은 30에서 한 40% 정도 큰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덩달아 솔라나 또한 크게 성장을 해주었죠. 그러면 솔라나 지금 좋으니까 지금 오를 때 따라 사면 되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자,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만의 기준도 없이 오르면 추격 매수하고 떨어지면 매도하고 이런 도박과 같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겠죠. 이렇게 한다면 수익이 나도 꾸준하게 나올 수가 없겠죠. 이러시는 분들 혹시라도 계시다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분명히 배우시면 자신만의 매매법이 생겨서 즐거운 투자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기초 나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기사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시바이누 레이어 2 시바리움의 사용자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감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월요일에는 월간 최저치로 급감을 했는데요. 네트워크의 신규 계정 감소로 인해 신규 거래 수도 지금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눈에 띄게 인기가 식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밈코인의 한계인가 싶기도 하고 마음이 좀 아프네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매수세가 다시 활성화되면은 또 상승할 수 있으니까 너무 그냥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요. 잠깐 지금은 쉬어가는 타임이다 하면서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이렇듯 이 많은 기사 속에서 이 핵심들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남들보다 빠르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지 못한다면 배우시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시바이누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미래 전망은 사실 밝지 않은 상태이긴 하죠. 그래도 다른 전문가들은 그래도 시바이누가 도지와 함께 이 밈코인의 대장격으로 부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라고 지금 믿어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지표들을 활용해서 분석을 해봤을 때 볼린저 밴드도 지금 하락 시그널을 잡고 있고요. 미래 전망은 사실 밝지 않은 상태이긴 하죠. 자, 그리고 일목구름 또한 볼린저 밴드와 마찬가지로 같이 하락 시그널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직 이 비트의 하락이 영향이 너무 컸던 것 때문인지 다른 코인들과 비슷하게 지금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이 8월 5일에 나왔던 이 거래량 그리고 이 상승분 이 정도가 다시 한번 나와주지 않는다면 정말 조만간 버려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아직 굳건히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 자, 이제 좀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추가 대응법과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